반갑습니다. 송범석 행정사입니다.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답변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좀 더 자세한 답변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, 법무사 사무소, 행정사 사무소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민풍소님, 음주운전 일진 구제. 출발 전 대리운전이 하도 안 잡혀서 사무실 쪽에 차만 옮기자 삼백 미터 움직였습니다. 출발한 지 일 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. 채혈은 안 했고 농도가 영 점 일공이. 운전면허 일 년 취소 벌금 오백에서 천만 원. 맞아요. 초범이라 오백에서 칠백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더 낮게 받을 수 있을까요? 일단 쉽지 않습니다. 어, 오백에서 칠백 정도를 더 깎기에는 쉽지 않고, 물론 칠백만 원이 나왔을 경우에는 좀 높기 때문에 오백까지는 가능하겠지만 오백만 원이 나왔다면 그걸 또 사백이나 삼백으로 깎기는 좀 어려워요. 법령상 그게 안 나와 있기 때문에. 되는 경우도 있어요. 안 된다는 게 아니고 되는 경우도 있는데 쉽지 않다. 운전면허 취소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또 봐야 하기 때문에 따로 연락을 주십시오. 음주이진 구야입니다님, 사 년 전 오토바이 음주운전 벌금 사백만 원 취소가 한번 됐었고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 영 점 일칠육 농도 신호대기 중에 부딪혔습니다. 사고죠? 민형사 합의했고 토요일 조사 받으셨고, 징역까지 생각을 해야 하는 건지, 앞차의 운전자들이 이제 누워버리면은 징역까지 생각할 수도 있지만 민형사 합의 다 하신 걸로 봐서는 크게 다치신 건 아닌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에는 징역형까지 나올 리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내가 금전적인 여유가 없다면은 변호사 선임까지는 필요 없다고 보는데, 그래도 뭐 일 퍼센트라도 확률이 있다면은 감옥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 선임을 권고드리고, 뭐 그렇게 너무 무리가 된다 한다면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 흘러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다행정사 네이버 카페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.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네이버 카페에 접속하셔서 큐 앤 에이 게시판에 질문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드리고 있습니다. 무료 상담으로 진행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